하나, 둘, 셋. 어?
팔월 십구일 가짜사나이 이 기에 지원했다. 될 거라는 기대를 하고 지원한 것은 아니다. 다만 지원도 안 해보고 이런 기회를 흘려보내고 싶지 않았다. 만약 그랬다면 가짜사나이 이 기 영상을 보는 내내 끝나고 나서까지 마음이 불편할 것 같았다. 그래서 아마도 지원한 사람 중 가장 구독자 수와 영상 수가 적었을 테지만 신경 쓰지 않고 지원했다. 반복되는 실패와 가만히 있어도 오는 중압감에 점점 모든 것을 포기하고 나태해지고 작아지는 나를 바로잡고 싶었고 시련을 이겨내고 포기하지 않는 나를 되찾고 싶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보이며 누군가에게 작은 희망이나마 줄 수 있기를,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기를 바랐다. 영상을 올렸다. 어그로성 영상으로 보여질 수 있다는 생각에 많은 걱정을 했었다. 그러나 많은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의 따뜻한 반응이 따라왔다. 꼭 가길 바란다. 개조하고 오라. 계란님 보고 있냐. 재미있다. 심지어는 지원하는 도전만으로도 누군가에게 힘이 되었다고 했다. 뭉클하고 따뜻했다. 그리고 이 선택이 잘못되지 않았음을, 무모한 도전이지만 누군가에게 용기가 되었음을 느꼈다. 우선 일어나는 습관을 바꿨다. 열 시까지 출근해 아홉 시 반까지 침대였던 삶을 버리고 여섯 시면 뛰어나가 운동을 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먹는 습관 또한 바꿨다. 클린하게 먹는 것에 최대한 초점을 맞췄다. 그렇게 운동하고 먹고 운동하고 먹고 운동하고 빅맥 아니 아니 운동 먹고 운동. 어느덧 가짜사나이 이 기 발표일이 다가왔다. 두근대는 마음으로 아침 운동을 마치고 마인드 컨트롤에 들어갔다. 어떤 결과가 있어도 초연해야지. 거기에 맞춰 최선을 다해야지 하고 생각했다. 그리고 지금의 마음을 잊지 않기 위해 머리를 싹 밀었다. 긴장된 마음을 없애기 위해 엎드려 팔굽혀펴기를 진행했다. 확실히 일주일 약간 넘는 시간 만에 많이 늘었다. 뿌듯했다. 자, 이제 컴퓨터 앞으로 결과창을 보러 갔다. 브라우저를 켜고 메일 사이트로 이동해서 로그인. 그리고
하나, 둘, 셋. 어?
와, 진짜? 없다. 아무것도 안 왔다. 혹시나 스팸함에.
하나, 둘, 셋.
없다. 당연히 없다.
아!
당연하다. 나는 알고 있었다. 당연히 지금 상황에선 합격할 수 없음을. 그래도 이 도전은 나에게 정말 많은 것을 남겼다. 응원해주는 사람들, 바뀌어가는 몸, 관리의 즐거움, 빅맥? 아니 아니, 긍정적인 습관 등. 피지컬 갤러리와 김계란님께 다시 한번 감사하게 되었다. 가짜사나이 이 기의 합격도 아닌 지원한 것만으로도 나의 삶은 조금 바뀌었고 나는 이 시작점을 놓칠 생각이 없어졌다.
삼 기 지원이 가능한 시점까지 내가 얼마나 바뀔지를 단기 목표로 잡고 움직여야겠다는 강한 다짐이 생겼다. 합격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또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soon!